오늘은 인생은 한 번의 여정, 젊음이 있으면 늙음도 있고 성장하면 늙음도 있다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외모의 노화는 누구도 막을 수 없고 나이 듦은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세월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는다. 머리카락은 흰색이 되어야 한다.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며 아기의 첫 울음소리에서부터 머리가 희어지는 그 순간까지 인생의 짐 속에는 달콤하고 쓰고 짠 경험이 가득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혜의 꽃밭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명예와 재물을 쫓아가며 가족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동안 늙었을 때 우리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건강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안정적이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는 두 가지 중요한 것이 필요합니다. 이 중 하나라도 없으면 노후는 상당히 비참해질 수 있습니다. 돈은 사람의 용기이자 가난한 사람의 생명입니다. 노년기에는 약간의 돈을 쥐고 있어야만 어려운 순간에 궁지에 몰리지 않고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몇 푼의 돈이 있어야만 욕실에서 발을 구르고 손을 비비며 무기력해지는 일도 막을 수 있습니다. 어떤 노인은 자식을 사랑해 모든 재산을 자식에게 주고 자식을 위해 계속해서 빚을 갚습니다. 물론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자식을 위해 자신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식에게는 자식의 복이 있다고 하듯이 모든 것을 자식에게 주지 말고 나 자신을 위해서 조금은 남겨두세요. 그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일입니다. 자신에게 조금의 돈을 남겨두는 것은 자식을 사랑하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자식들은 각자 어려움이 있을 테니 우리가 조금이라도 돈을 남겨두면 그들이 급할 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돈은 몸 밖의 것, 살아서 가져오지 않고 죽어서도 가져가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돈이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부족해 보면 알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병원에서 일하면서 생로병사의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어느 날 병원에서 만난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오랜 기간 일하면서 가장 큰 깨달음은 무엇인가요? 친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이 있으면 참 좋다라고요. 한 환자가 급성 췌장염으로 병원에 오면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 환자는 큰 사업가로 200만 원을 들여 바로 치료를 했습니다. 얼마 전 한 심부전 환자는 수술비 500만 원이 들었고 가족들은 회의 후 그를 집으로 데려가기로 했습니다. 집에서 그를 돌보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겠나요? 그는 죽음을 기다리는 중이었습니다. 치료가 가능했지만 이미 상태가 악화돼 치료를 받기 전에 사망할 가능성이 컸습니다. 아버지가 심각한 병을 앓고 있었으나 아들은 돈을 아끼기 위해 치료를 거부하여 아버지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고 결국 의사도 손쓸 수 없었습니다. 돈이 있는 사람은 병원에서 치료의 성공 여부만을 궁금해할 뿐 비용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반면 돈이 없는 사람은 먼저 얼마나 드냐고 묻고 병에 대해선 고민하지 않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돈을 벌 능력이 없고 쓰는 곳은 점점 많아지는데 힘들게 모은 돈을 병원비로 다 쓰고 나면 남은 게 없을 때가 많습니다. 아이들에게 어려움이 있음을 알면서도 친척이나 친구에게는 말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돈이 없을 때 현실에 굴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이 주는 고통에 맞서 싸울 힘이 없고 그냥 받아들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선택의 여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돈이 이렇게 중요하다면 노후에는 반드시 돈 문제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돈은 사람의 용기이고 가난한 사람의 생명입니다. 인생을 합리적으로 살아가려면 돈을 아껴야 할 때는 아끼고 써야 할 때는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노인은 기억하세요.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었고 우리는 이미 반생을 쌓아왔습니다. 이제는 잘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돈은 우리가 안정적으로 살아가는 자본입니다. 돈을 조금이라도 남겨두세요. 생활이 편안해집니다. 조금이라도 저축을 해두면 노후 생활이 걱정 없을 것입니다. 노부부가 집을 마련하는 것이 가장 큰 행복입니다. 많은 노인들에게 집은 그들의 노후를 위한 기초이며 안락한 노후를 보내기 위한 터전입니다. 자신만의 집을 가지면 마치 배가 항구에 정박한 것처럼 안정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많은 노인들은 집이 없어서 노후의 생활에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3명의 자녀를 키운 한 노인이 길거리에서 떠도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는 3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굶주린 채로 친절한 사람에게 집으로 데려가져 따뜻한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 사람은 나에게 길에서 자라고 말했습니다.
노인이 떠난 이유를 묻자 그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의 아내는 일찍 세상을 떠났고 그는 홀로 세 아이를 키워냈습니다. 두 아들과 한 딸이 있었습니다. 그는 큰아들 집에서 반달을 지냈지만 아무리 가족을 잘 대접해도 그 부부는 차가운 태도를 보였습니다. 결국 큰아들은 그를 차에 태워 길가에 버리고 거칠게 말했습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마세요. 우리는 당신을 환영하지 않습니다. 큰아버지는 갈 곳이 없어서 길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음식을 준 사람들의 분노를 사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노인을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려고 했지만 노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가 죽은 후 내가 집을 팔아서 두 아들에게 땅을 나눠주었어요. 그때부터 노인은 더 이상 자신의 집이 없었고 자식들과 딸 집을 돌아다니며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왜 큰아들은 이렇게 아버지를 대했을까요? 큰아들은 집을 지을 돈이 필요했는데 노인에게 돈을 요청했으나 노인은 집을 나눠주었고 이미 돈이 없었습니다. 큰아들은 아버지가 동생에게 돈을 더 주었다고 생각하며 갈등이 생겼고 그로 인해 아버지를 돌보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친절한 사람들이 큰아들의 집으로 그를 데려갔지만 아버지가 도착하자 큰아들은 그를 보고 소리쳤습니다. 꺼져. 이 늙은 놈아, 왜 돌아왔어? 많은 시간이 지난 후 결국 큰아들은 아버지를 다시 집으로 데려오기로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좋은 날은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3달 후 어느 겨울밤 큰아들은 다시 아버지를 집에서 쫓아냈습니다. 그때는 한겨울이었고 불쌍한 노인은 얇은 옷을 입고 다시 길거리에 나앉았습니다. 추운 밤 그가 떨며 죽을 때까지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때 노인이 집을 두 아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았다면 아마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집이라도 하나 있으면 다를 텐데 우리는 자녀에게 충분히 주지 못할까봐 두려워하면서 자신을 위한 계획은 세우지 않습니다. 평생을 고생했는데 집도 지키지 못하고 자녀에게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결국 그는 무엇을 얻었을까요? 미움받고 버림받은 인생, 부부든 부모 자식이든 아무리 가까워도 결국 각자는 독립된 존재입니다. 자신을 돌보는 법을 배워야 하고 노후를 위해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자신의 집, 비록 초라한 집이라도 그것이 바로 내 집입니다. 자기 집을 가지면 늙어서도 안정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자녀들이 우리를 필요로 하지 않거나 함께 살고 싶지 않을 때 자신만의 집이 있으면 마음이 든든합니다. 자녀가 언제든지 오고 싶으면 맛있는 음식을 차려주고 자녀가 원하지 않으면 방해하지 않습니다. 자기만의 집이 있으면 풍랑이 몰아쳐도 피할 곳이 생깁니다. 자녀들이 우리를 귀찮아할 때 우리는 존중받지 않으며 살지 않을 것입니다. 집의 크기나 위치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와 배우자가 마음 편히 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자녀가 우리와 살고 싶으면 우리는 집을 팔아 그곳에 가고, 만약 자녀가 함께 살기를 원하지 않으면 우리는 독립해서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여 때때로 만나는 것이 어려운 일이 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본능이고 자녀는 부모를 사랑하는 것이 인간으로서의 도리입니다. 자녀에게 의지하지 않고 기대지 않으면 우리의 노후는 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자식이 있어도 부모가 자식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것보다 자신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여유가 있다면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세요. 모든 것을 다 주지 말고 자신의 삶은 자신이 설계하고 자신의 노후는 스스로 통제하세요. 자신을 위해 더 많이 생각하고 미리 준비하세요. 그렇게 하면 체면도 지킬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다음 이야기는, 여러분은 도시에서 아주 특이한 현상을 발견한 적이 있나요? 철근과 시멘트로 가득 찬 도시에서 인간과 함께 살아가는 동물이나 새를 찾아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예외가 하나 있습니다. 그 새는 바로 참새입니다. 새들에게 있어 도시의 끊임없는 소음, 밤의 빛공해, 자동차 배기가스는 생명을 위협하는 요소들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새들은 사람들의 존재를 피해 더 외진 곳으로 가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러나 참새는 전혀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참새는 사람의 영역으로 적극적으로 들어가 사람의 생활 변화에 맞춰 스스로를 조정합니다. 과거 참새는 곤충과 식물의 씨앗을 먹었지만 오늘날 참새는 쓰레기 더미에서 인간이 버린 음식을 찾아 먹는 법을 배웠습니다. 야생에서는 참새가 나무 구멍에 둥지를 틀지만 도시에선 굴뚝에서부터 배수구까지 어디든지 그들의 집이 될 수 있습니다. 참새의 생존 능력은 매우 강하고 그것은 하나의 중요한 진리를 보여줍니다. 적자생존, 불가항력의 탈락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새의 법칙입니다. 70년대에 태어난 우리들은 참새처럼 도시와 시골을 자유롭게 오가며 살아가고 있지 않나요? 그리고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하면 후반 생애가 평안하게 안정되도록 할 수 있을까요? 참새의 생존 방식을 배우고 자신을 위해 후일을 대비하며 불행한 후반 생애를 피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첫 번째, 노후 준비할 곳을 잘 선택하라. 이곳이 고향이다는 말이 있듯 도시에 노후를 보낼지 시골에서 노후를 보낼지에 대한 문제는 많은 70년대 사람들에게 큰 고민이었습니다. 시골에는 어린 시절의 추억과 조상들이 남긴 땅, 오래된 집과 흐르는 시냇물 풍경이 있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고향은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곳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생활 환경이 너무 열악해서입니다. 예를 들어 교통이 불편하고 물이 오염되었으며 오래된 집은 이미 고쳐지지 않고 땅은 황폐해졌습니다. 도시에서 노후를 보내면 광장에서 춤을 추거나 마작을 하며 차를 몰고 여행을 떠날 수 있습니다. 공원은 언제나 활기차고 의료 조건도 훨씬 좋습니다. 시골에 작은 양옥이 있다면 도시에 집도 있고 차도 가지고 양쪽을 번갈아 가며 살면 좋습니다. 하지만 그 비용이 너무 많이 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잠깐 한마디 격언을 떠올려 보세요. 하늘의 독수리보다 손에 든 참새가 낫다. 아무리 큰 꿈이라도 현실을 따라야 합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도시에서 집을 가지고 있다면 그곳에서 안정적으로 노후를 보내세요. 만약 시골이라면 시골 생활을 지속하십시오. 참새는 살 곳에 대한 요구가 매우 낮기 때문에 어디에서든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우 행복할 수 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집이 있으면 그곳에서 따뜻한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너무 큰 집을 짓기 위해 많은 돈을 쓰지 마세요. 적은 비용으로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곳이 바로 노후의 가장 좋은 장소입니다. 이곳에서의 생활이 편하고 익숙한 곳이 바로 노후를 준비하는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크고 화려한 집을 만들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경험과 재산을 축적하면서 자녀들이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릴 적 우리는 도마를 뒤집어 놓고 그 아래에 막대기를 놓고 그 막대기를 끈으로 연결한 뒤 도마 아래에 곡식을 두었습니다. 참새가 그 곡식을 먹으려고 할 때 끈을 당기면 도마가 넘어가며 참새를 덮을 수 있었습니다. 참새를 잡는 일은 우리 어린 시절의 기쁨이었지만 참새는 결코 어리석지 않았습니다. 동료가 잡히는 걸 보고는 경계를 하며 도마와 같은 함정을 조심하게 되었습니다. 옛말에 뼈를 움켜쥐어도 늙은 참새는 속지 않는다는 말이 있다. 참새는 한 번의 교훈을 통해 더 똑똑해지기도 합니다. 우리도 이제 50대가 넘었으니 집안의 늙은 참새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스스로 사회의 함정을 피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지혜를 자녀들에게도 전달해야 합니다. 자녀들은 사회에 처음 발을 들인 이들로 아직 많은 것을 배우지 못한 상태입니다. 취업, 연애, 결혼 등에서 종종 혼란스러워합니다. 부모로서 그들에게 인생의 교훈을 가르쳐주고 자신이 걸었던 길을 이야기해주면 자녀들은 그 길을 배우게 됩니다. 부모의 사랑은 끝없이 이어지는 이타적인 사랑이지만 그 사랑을 어떻게 주는지가 중요합니다. 오늘부터는 자녀들이 좋은 직장을 찾고 가정을 이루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남은 생을 잘 살아가려면 자녀들의 생활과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자녀가 잘 되면 부모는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고 부모도 자녀들에게 기쁨과 자랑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용은 용을 낳고 봉은 봉을 낳으며 쥐는 말굽 속으로 기어드는 법을 배운다는 고사성어는 바로 이 말을 뜻합니다. 셋째, 다른 사람의 처지에서 인내하며 살고 은퇴까지 일하는 것. 쥐의 입보다는 무릎을 꿇는 게 낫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60세의 나이는 좀 애매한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나이가 많아져서 사람들에게 싫어하고 사회에서는 중년이 되어 계속 일을 해야 하므로 은퇴할 수 없습니다. 똑똑한 사람은 한 걸음 물러서서 현실을 받아들여 인내하면서 자신의 자리를 지킵니다. 그렇게 은퇴하면 자연스럽게 스스로 나설 기회가 옵니다. 만약 다시 일을 해야 한다면 낮은 직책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그저 연금이나 의료보험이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며 때로는 그런 말을 듣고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남자의 직업은 결국 경비원이 되고 여자의 직업은 결국 청소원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신분을 낮추고 스스로를 억제하지만 삶은 계속 이어집니다. 직장에서 말처럼 시끄럽게 떠들지 말고 참새처럼 조용히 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참새처럼 두터운 얼굴을 배우세요. 누군가가 당신을 집 밖으로 내보내면 잠시 기다리세요. 여전히 다시 그 집의 처마 밑에서 안전하게 지낼 수 있을 것입니다. 직장은 절대적으로 공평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거나 불편할 수 있지만 자신을 잘 파악하고 인내하면서 상황을 받아들이세요. 은퇴 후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을 살 수 있다면 오히려 평생 은퇴하지 않고 일하는 것이 더 불안정하고 두려운 일입니다. 70년대생들에게 있어 인생의 가장 좋은 퇴보는 자녀들이 은퇴할 수 있을 만큼 준비된 곳에서 정착하는 것입니다. 50세에서 60세 사이 앞으로 10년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은 충분합니다. 우리는 대기업의 사장이 되지 않더라도 천문학적인 돈을 모을 수는 없지만 여유롭고 소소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노화를 기다리지 말고 먼저 나서서 적극적으로 대응하세요. 참새처럼 이사를 할 수 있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며 자녀들을 양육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쇼번나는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에 맞추어 살고 지혜 없는 사람은 세상이 자신에게 맞추도록 고집한다라고 했습니다. 한 사람의 성숙한 표지는 도전적인 삶을 받아들이고 사회의 변화에 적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만약 자신의 현실에 안주하며 변화를 거부하면 그 사람은 사회의 파도에 휩쓸려 길을 잃게 될 것입니다. 박승철에 의해 설립된 동대문은 19년 동안 문을 닫지 않은 쇼핑센터로 유명하다. 소매업계에서 그는 뛰어난 인물이었고 심지어 월마트조차 그를 이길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영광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 그 당시 전자상거래는 급격히 성장하며 많은 오프라인 상점들이 온라인 배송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딸이 말하길 이제 스마트폰으로 주변의 음식점 위치를 쉽게 알 수 있다면서 온라인 비즈니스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대륙발의 이사회는 여전히 온라인 비즈니스에 대해 부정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오프라인 매장이 여전히 성장하고 있으니 전자상거래에 자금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죠. 결국 박승철은 전자상거래의 중요성을 깨달았지만 너무 늦었다. 고대의 속담에 시세를 따르는 자가 번영하고 역행하는 자는 멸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은 매 순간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멈춰서 있으면 본질적으로 스스로 죽음을 자초하는 셈입니다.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며 끊임없이 자기 인식을 갱신해야만 불확실한 시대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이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지만 현재에 집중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은 계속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혜의 정원은 매일 새로운 글을 전해드리며 여러분이 매일 새로운 깨달음을 얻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